안녕하세요. 남간사관학원의 남간입니다. 이전 영상에 이어서 공중보건학 파트를 오늘도 역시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남간사관학원의 남간입니다. 이전 영상을 끝으로 보건간호학 파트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공중보건학 개요 파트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공중보건학 파트의 첫 단순암기 문제를 볼 텐데, 여러분 시험에 부양비 문제가 꽤 나와요. 부양비는 총부양비, 유년부양비, 노년부양비로 나뉘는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부양비를 쉽게 외우시려면 경제 가능 인구를 아셔야 돼요. 경제 가능 인구가 누구냐? 네, 15세에서 64세까지가 경제 가능 인구예요. 15세 너무 어린 거 아니야? 네, 부모의 동의하면 일할 수 있기 때문에 경제 가능 인구로 봐요. 그러면 15세 미만, 65세 이상은 비경제 가능 인구잖아요. 그래서 15세 미만을 유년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65세 이상을 노년기라고 생각하셔서 경제 가능 인구가 유년을 부양하면 유년부양비, 노년을 부양하면 노년부양비인 거예요. 이걸 알고 이제 보세요. 노년부양비 15, 64세 인구, 경제 가능 인구라고 그랬죠. 가 65세 이상의 노년을 부양하는 부양비 곱하기 100은 여러분 시험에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굳이 모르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15세에서 64세 경제 가능 인구가 65세 이상을 먹여 살리는 거. 유년 부양비는 경제 가능 인구가 비경제 가능 인구 0에서 14세 인구, 유년기죠. 네, 유년기를 먹여 살릴 수 있는 부양비. 그러면 총부양비는 이 두 개를 합친 거예요. 경제 가능 인구가 두 개의 비경제 가능 인구를 먹여 살리는 비율, 그걸 총부양비라고 합니다. 두 번째, 모기 매개체 감염성 질환이 여러분 시험에 나왔었어요. 지카 바이러스는 워낙 유명했었으니까 모기 매개체라는 걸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 외에도 말라리아, 일본 뇌염, 네, 심장사상충 아시죠? 사람한테는 유발하진 않지만 강아지에게 심각한 질병이죠. 황열, 댕기열 역시 모기 매개체예요. 그래서 이런 종류의 질환들이 모기가 매개하는 감염성 질환이라는 거 좀 알아두시고, 그 외에 지카 바이러스나 말라리아, 일본 뇌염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기가 전파를 시키는지도 시험에 나왔었어요. 그래서 지카 바이러스 하면 브라질이 떠올리시잖아요. 브라질. 그럼 브라질은 숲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숲모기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암기가 될 거고요.
일본 뇌염은 일본 국기가 여기 빨간색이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빨간색. 그래서 빨간 진모기, 빨간 이렇게 기억하시면 좀 수월하고요. 말라리아의 경우에는 말 그리고 얼, 얼룩말 이렇게 해서 얼룩말라리아 이렇게 기억하시면 그나마 수월하게 암기할 수 있습니다. 자, 가정방문 우선순위도 여러분 시험에 종종 잘 나오죠. 근데 여기서 이 우선순위를 알기 전에 지금 공중보건학은 실질적으로 어느 곳이에요? 지역사회잖아요. 지역사회에서 중요한 것은 개인보다는 단체가 더 중요합니다. 이런 걸 기본적으로 좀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전염성 대상이 비전염성 대상보다 우선시 될 수가 없죠. 전염성 대상을 만났다가 비전염성을 만나게 되면 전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비전염성을 먼저 가야 돼요. 이런 걸 생각하시고 이제 우선순위를 좀 보시면, 네, 아까 언급드렸던 전염성 대상보다는 비전염성 대상자가 우선이라는 거, 그리고 개인보다는 집단이 우선시 된다는 거, 그리고 만성질환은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질환이기 때문에 급성질환을 더 먼저 가서 봐야 돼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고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당연히 만성질환보다는 좀 급하게 가서 확인할 필요가 있다. 기억해 두시고요. 건강집단보다는 취약집단이 아무래도 뭔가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높기 때문에 더 먼저 가야 됩니다. 요것보다 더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누가 가장 우선순위냐는 거예요. 당연히 아이가 먼저예요. 신생아. 근데 신생아보다 더 취약한 대상자가 미숙아잖아요. 그러니까 미숙아가 가장 먼저. 그 다음 신생아, 그 다음 취약자가 임산부예요. 그리고 노인보다는 학년 전 아동이 더 취약하기 때문에 더 먼저 가야 할 우선순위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결핵 환자는 전염성 환자이기 때문에 가장 나중에, 그리고 그 전에 성병 환자가 대상이 되기 때문에 순서는 미숙아, 신생아, 임산부, 학년 전 아동, 노인, 성병 환자, 결핵 환자, 이 순서가 여러분 시험에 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취약 집단이 먼저라는 거, 그리고 집단이 먼저라는 거, 그리고 급성질환이 먼저라는 거, 이런 걸 좀 떠올리시고 요 순서를 잘 암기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단순 암기 문제의 첫 번째는 아마 코로나가 유행하면서 이런 시험 문제가 나왔던 것 같아요. 여러분 시험은 가끔 그 시기를 대변하는 문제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떤 문제였냐? 감염병 발생 양상 중 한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전국 혹은 전 세계적으로 퍼지는 양상. 그래서 범유행성이라는 걸 찍는 문제가 나왔었어요. 코로나 계속 팬데믹, 팬데믹 했었잖아요. 팬데믹을 한글로 번역하게 되면 범유행성이에요. 굉장히 넓게 퍼져서 유행한다는 뜻이라서 아마 한 번 시험에 나왔었기 때문에 더 이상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코로나가 이제 2급에서 처음엔 1급이었다, 2급이었다, 이제 31일 기점으로 4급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시험 문제가 나올 일은 아마 없지 싶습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PTSD라고 하죠. 그래서 굉장히 심한 트라우마가 될 만한 일들을 겪었을 때 대표적으로 전쟁이나 고문, 자연재해, 사고 같은 이렇게 심각한 사건을 경험한 후에 그 사건에 대한 공포감을 계속해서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재경험하면서 굉장히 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장애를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해요. 이런 장애에 어떤 치료를 쓰게 되냐? 약물을 사용해서 질병의 중증도를 좀 떨어뜨릴 수 있겠고, 정신치료요법으로 행동치료, 인지치료, 심리요법 같은 걸 적용해 볼 수 있겠어요. 행동인지치료는 보통 묶어서 인지행동치료라고 해서 인지와 행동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생각을 바꾸고 그걸 행동으로 실천하게끔, 혹은 행동을 바꿔서 인지하고 있는 사실을 좀 바꾸는 요런 요법을 인지행동요법이라고 해요. 일예로 우울증이 있는 환자를, 그쵸, 집에만 있게 하지 말고 밖으로 날 좋은 날 좀 인도를 해서 즐거운 일상을 경험하게 하게 되면 좀 생각이 조금 긍정적으로 바뀔 수도 있고, 그러면서 행동도 조금 밝아질 수 있잖아요. 네, 쉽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게 단순한 건 아니고요. 나중에 이와 관련해서는 추가 영상을 좀 업로드 하도록 할게요. 우선은 여기서는 아, 이런 치료가 있구나 정도로만 알고 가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시험에 이런 내용을 많이 다루진 않기 때문에 꼭 외우시거나 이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감염되었으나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질병의 자연사 단계는, 이런 걸 묻는 문제가 있었어요. 네, 불현성 감염기죠. 그러면 불현성 감염의 반대는 뭐냐? 네, 불자가 빠진 현성 감염이죠. 현성 감염은 병원체에 감염되어서 확실한 임상 증상을 보이는 것을 현성 감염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확실한 임상 증상을 보이지 않는 게 불현성 감염이잖아요. 그러면 증상을 보이지 않는 감염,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뭐랑 헷갈리냐면 보균자랑 많이 헷갈려요. 하지만 보균자랑의 차이는 임상적 증상이 없이, 이 없이가 포인트예요. 불현성 감염은 증상이 아예 없는 것이 아닙니다. 솔직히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미비하다는 게 특징이에요. 굉장히 미비해서 잘 드러나지 않는 단계를 불현성이라고 하고, 보균자에게는 아예 증상이 없는 것을 보균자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좀 이해하시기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보균자를 정의 내리면 임상적 증상 없이 감염성 병원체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 요걸 좀 더 세분화해서 나누면 여러분이 보균자라고 생각하시는 건강보균자, 일반적으로 보균자라고 하면 건강보균자를 얘기해요.
아무런 증상 없이 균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다른 사람에게 전파시키기 쉽겠죠. 이런 식으로도 여러분 시험에 나왔었고, 그 외에 잠복기 감염 보균자는 질병에 감염돼서 전형적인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이 잠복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시기에 균을 보유한 사람을 잠복기 보균자라고 하고, 이 전형적인 증상이 나타나서 회복기에 들어갔을 때 증상이 잘 안 나타나겠죠? 예, 그런 사람들을 회복기 보균자라고 부르는 거죠. 그 외에 여러분 시험에 추가적으로 나왔던 이 의사 환자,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 결핵 의사 환자로 나왔었는데 어떤 환자를 얘기하냐, 결핵에 해당되는 증상들은 보여요. 임상적 방사선학적으로 결핵에 해당해요. 하지만 결핵을 확진할 객담 검사에서는 음성을 보이는 경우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증상도 있어, 방사선학적으로도 해당돼. 하지만 결핵 검사에서는, 객담 검사에서는 음성이야. 이걸 결핵 의사 환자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시험에 종종 출제됐기 때문에 여기서 암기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시험에 또 잘 나오는 기생충 문제들 있잖아요. 대표적인 거 몇 개만 여기서 간단하게 언급드리고 갈게요. 이번 시험에 나왔던 것은 민물고기를 먹고 감염될 수 있는 기생충. 여기서 민물고기를 여러분이 담수어라고 캐치하시면 돼요. 아, 담수어. 그래서 간흡충증을 고르시면 됩니다. 제가 간흡충을 외울 때 간담이라고 외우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간흡충증 혹은 같은 말이죠. 간디스토마는 담수어 이렇게 외우시면 좀 수월하겠고, 중간 숙주는 외우렁이라고 하는데 이런 문제는 여러분 시험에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굳이 외우시지 않아도 좋습니다. 아시면 당연히 좋겠지만요. 폐흡충도 여러분 시험에 종종 출제가 돼요. 얘는 어떤 걸 먹고 생기느냐, 가재나 게 같은 갑각류를 먹고 생겨요. 갑각류. 저의 경우에는 어떻게 외우느냐, 다 외우시는 분들마다 좀 다르긴 하겠으나 저는 개폐로 외워요. 개폐. 물론 여기서 개는 어이기 때문에 이게 되겠지만, 개폐장치, 여기에서 개폐, 아, 개는 갑각류 이런 식으로 연관시켜서 외웠었고, 여기에 중간 숙주는 다슬기인데 말씀드렸지만 잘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담수어는 간흡충, 갑각류는 혹은 가재개는 폐흡충, 이건 꼭 외우셔야 돼요. 그 외에 또 외우기 쉬운 걸 두 가지 추가해 드릴게요. 무구조충, 유구조충도 여러분 시험에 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뭘 생식하냐에 따라 다른데, 소고기를 생식해서 걸리는 질환이 무구조충, 돼지고기를 생식해서 걸리는 질환이 유구조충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소고기 묵국으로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소고기 묵국, 소고기에는 꼭 물을 넣어서 국을 끓이잖아요. 소고기 국에는. 그래서 소고기 묵국 외우시면 무구조충, 돼지고기는 유구조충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순암기 세 번째로 사회기술 훈련 관련해서 나왔었어요. 사회기술 훈련 관련해서 문제가 나왔었는데 어떤 식으로 나왔었냐? 환자에게 일상생활을 영위해 나가는데 필요한 기술을 익힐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정신재활 프로그램이 뭐냐라는 문제였어요. 보시면 환자에게 일상생활을 영위하는데 일상생활 영위, 그리고 그걸 해나가기 위해 필요한 기술을 익힐 수 있는 제공. 여기에서 여러분 그냥 사회에 나갔을 때 어떻게 하면 잘 살아남을 수 있는지에 대한 훈련이구나 해서 사회기술 훈련 그냥 찍으시면 됩니다. 이것까지 다 외우시려면 외울 게 너무 많아요. 그냥 감으로 때려 맞출 수도 있어야 돼요, 여러분은 이제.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감으로 맞추셔도 된다 하고 넘어가고요. 그 다음 나왔던 문제는 예방접종을 시행하여 범유행성, 앞에서 배웠죠, 이 단어. 범유행성에 대응하는 감염병 관리 방법은 이라고 나왔었어요. 예방접종을 해서 관리하는 방법이잖아요. 그럼 예방접종을 통해서 뭘 얻게 되겠어요? 여러분 항체를 얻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외부에서 어떤 병원균 같은 항원이 들어왔을 때 저희가 항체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이겨내는, 그게 뭐예요? 면역력이잖아요. 그래서 숙주 면역력을 찍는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숙주 면역력 증강. 자, 모자보건 사업을 평가할 수 있는 주요 지표가 뭐냐, 이런 문제 훨씬 자주 나와요, 위에 것들보다. 그래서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랑 똑같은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게, 국가 간 보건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는 뭐냐? 이걸 대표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는 영아 사망률이에요. 만약에 영아 사망률이 없으면 모성 사망률을 찍으셔도 되는데, 네, 영아 사망률이 가장 대표적인 지표이기 때문에 영아 사망률 꼭 외워두시고 모성 사망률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왜 국가 간 보건 수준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되겠냐? 국가 간 보건 수준이라고 생각해, 어떠한 보건 수준이냐? 이 보건 수준이라고 하면 이런 거 생각하실 때 예전 우리나라 못 살 때 있잖아요. 굉장히 후진국이었을 때, 그때는 영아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리고 모성 사망률도 높았어요. 왜 그러겠어요? 네, 예방접종이라든지 이런 걸 제대로 안 됐던 상황이고 산전관리도 제대로 안 됐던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사망률이 높아지게 되는 거고, 그 이후 우리나라가 개발도상국으로 올라오고 지금은 선진국 대열에 들었잖아요. 네, 이렇게 선진국 대열에 들면 이런 예방접종은 요즘 나라에서 다 무료로 해주고, 그렇죠? 산전관리는 당연히 받는 세대가 됐잖아요. 이런 기본적인 관리를 얼마나 잘 받냐 안 받냐가 그 국가의 보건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걸 가장 잘 나타내는 게 이 두 가지가 되는 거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영아 사망률이죠. 왜? 모성보다 더 취약한 존재가 누구예요? 네, 영아. 더 취약한 애가 더 이 보건 수준을 잘 보여줄 수 있겠죠. 추가 공부할 자료로는 여러분 시험에 이런 신생아 사망률이나 모성 사망률, 모성 사망비를 묻는 문제도 간간히 나왔었어요. 그럼 신생아의 사망률을 아시려면 여러분이 신생아의 기준을 아셔야 돼요. 출생 후 28일까지죠. 그리고 4주까지 이렇게 좀 외워두시고, 그러니까 신생아 사망률 하면 연간 총 출생수가 분모가 되고 신생아가 28일 이내의 아이를 얘기하기 때문에 그 이내 사망자 수를 하면 신생아 사망률이 되겠죠. 뒤에 곱하기 1000 이런 거는 여러분 시험에 잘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간 총 출생수 분의 28일 이 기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로 알아두시면 더 좋을 것들도 있죠. 네, 영아, 주산기, 초생아 사망률. 영아의 기준은 1년이기 때문에 여기에 1년 내 사망자 하면 영아 사망률이 되고요. 주산기의 기준은 임신 28주 이후부터 출산 후 1주를 얘기해요. 이 시기가 여기 위에 들어가면 그게 주산기 사망률이고요. 초생아는 출생 후 일주일을 7일을 얘기해요. 네, 그래서 7일을 여기다 놓으면 초생아 사망률이 돼요. 이런 식으로 암기하시면 영아 사망률, 주산기 사망률 다 쉽게 외우실 수 있을 겁니다. 모성 사망률이랑 모성 사망비 되게 비슷한데 비율이 다르죠? 이 모성 사망률은 가임기 여성이 분모이고요. 모성 사망비는 연간 총 출생아 수를 얘기해요. 무슨 얘기냐? 출산한 산모가 분모가 되는 거예요. 출산한 산모가 여기 분모가 되고 그때 사망한 모성수가 분자, 그리고 모성 사망률은 가임기 여성 모두가 분모, 그리고 같은 해 임신 분만 산욕 합병증으로 사망한 모성수가 분자 해서 두 개의 차이는 분모의 차이예요. 분모만 좀 구분해서 외우시면 됩니다. 산전관리에 대한 문제도 나왔었는데, 산전관리는 임신하고 출산 전에 받는 관리를 산전관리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 임신합병증을 예방하고 조기에 발견하여 관리함으로써 모성사망률을 줄일 수 있어 가능한 빨리 시작해야 하는 모성보건관리는 이런 문제가 나왔었어요. 당연히 산전관리 찍으시면 되고, 산전관리는 최대한 빨리 받으면 좋아요. 여기 나온 것처럼. 하지만 늦을 수 있잖아요. 그럼 늦어도 언제까지냐? 그 기준이 20주예요. 이런 것도 시험에 나왔던 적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알려드려요. 단순암기 네 번째, 국가암검진 사업이 여러분 시험에 가끔씩 나오거든요. 그래서 5대 암검진이 요 5가지예요. 위암, 간암, 대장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그래서 검진 주기랑 연령 기준 같은 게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좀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 봤는데요. 자, 우선 요 밑에서부터 갈게요. 자궁경부암.
유방암 누가 잘 걸리죠? 남성도 걸릴 수 있지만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여성이 잘 걸리죠. 그래서 검진 주기는 여성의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가 뭐? 2죠. 공통 2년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자궁경부암의 원인 중 하나가 문란한 성생활이에요. 문란한 성생활. 그러면 이 문란한 성생활을 누가 많이 하겠어요? 그쵸? 젊은 아이들. 그래서 20세 이상의 여성이 연령 기준이 되는 거고, 그 외에는 대부분 40세입니다. 40세, 40세, 40세 이렇게 돼요. 뭐만 빼고? 예, 대장암만 빼고요. 대장은 대장이잖아요. 이름부터가 뭔가 꼰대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얘만 50세 이상의 남녀 고르시면 되고, 나머지는 40세로 통일하게 되면 쉽게 외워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연령 기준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넘어가고요. 위암의 경우에도 이 위란 말이 숫자 2랑 비슷하잖아요. 위, 2년 이렇게 외우시면 쉬워요. 그리고 예전에는 대장암이나 간암 둘 다 1년이었어요. 기준이. 근데 이 1년이란 기준이 삭제되면서 6개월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1년 1년 예전에 저는 그렇게 외웠었던 게, 아, 간암이 6개월로 바뀌었구나, 이런 식으로 외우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줄여 나가세요. 2년에서 대장암은 1년, 간암은 6개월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좀 암기해 두실 필요가 있고요. 간암 같은 경우에는 만 40세 이상이 아니더라도 간암 발생 고위험군의 같은 경우에는 또 대상자가 돼요. 그럼 대표적인 이 간암 발생 고위험군이 뭐겠어요? 예, 간염 환자들이겠죠. A형 환자는 아니고요. A형은 빼고 B형이나 C형 간염 환자들은 고위험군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환자들은 고위험군에 들어가기 때문에 만 40세 이상이 아니어도 간암 대상자가 된다는 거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노인에서 이런 문제도 종종 나오죠. 우리나라 노인 인구의 특성. 당연히 노인 인구가 증가하고 있다. 그러니까 당연히 부양비도 증가하겠죠. 건강수명과 기대수명의 불일치. 기대수명은 요즘 평균적으로 81에서 한 83세 정도 나와요. 건강수명은 뭐냐? 기대수명 동안 특별하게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질환이 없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수명을 얘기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한 70세에서 72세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불일치하고 있잖아요. 네, 훨씬 기대수명이 높아요. 노인 단독 가구 비율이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고독사하는 노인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노인 치매 유병률도 많이 증가하고 있어요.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 시험에 예전에 종종 출제되었던 게 고령화 사회, 고령사회, 초고령사회 이런 문제도 좀 나왔었어요. 네, 고령화 사회는 노인 인구가 7% 이상일 때고요. 고령사회는 14% 이상일 때, 초고령사회는 20%예요. 아? 7로 쭉 가면 좋은데 얘만 아니죠. 예, 그래서 7, 2, 14, 7, 3, 21. 아, 초고령사회는 그냥 20%, 좀 1% 부족하구나. 이런 식으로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죠. 그 다음으로 모자보건, 아, 오타네요. 죄송합니다. 모자보건 사업의 중요성. 시험에 자주 출제되죠. 꼭 외워두세요. 지속적인 건강관리와 질병 예방 사업의 효과가 크다. 앞에서도 언급 잠깐 드렸죠. 보건 수준 체크할 때 좋다고. 네, 질병 예방 효과가 좋기 때문에 보건 수준이 높은 곳에선 이게 질병이 잘 되기 때문에 둘 다 사망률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모자보건 대상자가 전체 인구의 60, 70%를 차지한다. 남자, 여자 비율이 보통 50대 50이잖아요. 근데 애까지 있으니까 60, 70% 되겠죠. 모성과 아동의 건강은 다음 세대의 인구자질에 영향을 미친다. 네, 아동이 당연히 다음 세대의 인구자질에 영향을 미치겠죠. 그 아동한테 영향을 미치는 게 모성의 건강 상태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모자보건 대상자들은 질병에 대한 감수성이 높죠. 임신한 여성은 합병증들이 많잖아요. 대표적으로 임신중독증 같은 거 있죠. 예, 요런 걸로 사망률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잘 관리를 해줘야 되는 거고, 애가 태어나면 신생아에게도 각종 감염질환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감수성이 높다는 거 이해되실 거고, 영유아에게 질병과 장애는 치명률이 높거나 후유증이 크다. 대표적인 게 소아마비잖아요. 어린 시절 소아마비를 겪고 나면 거동이 불편하거나 여기저기 좀 불편한 후유증이 많이 남잖아요. 네, 쉬운 부분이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이 어려운 내용도 있었고, 쉬운 내용도 있었기 때문에 쉬운 내용은 빨리빨리 넘기시고 어려운 내용 위주로 조금 더 공부하시면 어려운 내용이지만 그나마 수월하게 이해하거나 암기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